제가 최근에 역대급 칠흑컵 이런 영상 올렸었잖아요. 현재 던파는 칠흑의 정화가 압도적으로 좋습니다. 그 중에서도 칠흑의 정화가 의존도가 가장 심한 직업이 이 드래고니아 랜서라는 직업이에요. 마창사라는 캐릭터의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캐릭터 칠흑의 정화로 바꾸겠습니다. 현재는 세렌디피티이고 운이 없어서 열심히 돌았는데도 세렌디피티도 풀이 안 됐어요. 유일하게 풀 세트된 태초 세트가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. 과충전 세트. <laughs> 참고로 얘는 각성기 효율이 굉장히 안 좋은 직업인데 각성기 몰빵 세팅이 풀이 됐더라고요. 억지로라도 칠흑의 정화로 바꿔보겠습니다. 현재 칠흑의 정화가 많이 모인 상태가 아니에요. 어느 정도냐면 태초가 하나도 없어요. 어 이러면은 가는 거 에바 아닌가요? 아니에요. 이래도 가야 됩니다. 세 개를 초월하겠습니다. 지금 드렌이 이 상태로 던담 삼백구십사억이에요. 여기에서 얼마나 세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일단 상의랑 법석 초월해야 되고 나머지 세 개 초월해야 되는데 이걸로 칠흑의 정화 써봐야 되겠다.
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내 동생도
칠흑의 정화. 오, 상이 나왔다. 아싸. 이러면 게이드. 제발 법석. 와, 귀걸이네 까비. 그럼 에픽 초돌 하나 안 써도 되고. 아, 그러네. 원래 영이어야 되는데 이러면 하나 더 있는 거네.
안녕하세요.
그러면 법석을 딱 빼주고 이거를 에픽 초돌로 법석 딱 옮겨주고.
소예요.
네. 꺼내서 자, 이렇게 그럼 에픽 부족한 거 두 개를 초월을 했습니다. 자, 그럼 칠흑의 정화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 칠흑 흑아 태초 변환석 가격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일억 오천. 아, 이거 세 개면 사억 오천이야. 심지어 이거 바르는데도 돈 들잖아요. 태초소울 하나에 요기의 잔은 사천 개, 잔은의 악마, 대극 신종민. 그럼 업그레이드권으로 하나에만 한 육천만 골드? 칠천만 골드 정도 되겠다. 그럼 세 개 하는데 사억 오천에다가 이억 천 더하니까 육억 육천? 와씨. 자, 그럼 소울퓨리 검색해볼게요. 소울퓨리 흑아 태초 변환석. <laughs> 야, 백 배 차이 나버리네. 아시겠죠? 왜 칠흑의 정화를 가야 되는지. 이 가격으로만 봐도 그냥 거짓말 안 해요, 이런 것들은. 자, 태초소울 다섯 개, 요기의 잔은 삼천 개, 보이르소울 오백 개. 하, 이게 고민하고 있었는데 어쩔 수 없네요. 초월하겠습니다. 목걸이 초월했고, 다음은 팔찌 또 초월했습니다.
풀셋 무기 이마입니다. 전동길 삼백팔십.
자, 그 다음에 반지 꺼내주고, 자, 마지막 초월하겠습니다.
신께서 그대를 굽어보실.
초월됐고. 와, 아니 근데 진짜 존나 억울하네. 아니 아무리 운빨 시즌이라고는 하지만 이렇게 파밍을 개같이 열심히 했는데 이거를 다 버리고 나서 억지로 태초왕체 세 개를 초월해야 돼. 심지어 이 캐릭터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캐릭터도 다 그래야 돼. 진심 레전드 게임. 자, 옮기겠습니다. 태초 팔찌 확인, 태초 목걸이 확인, 태초 반지 확인.
좋은 하루 되세요.
이렇게 태초 액세서리 세 개를 초월했습니다. 어마무시한 거금을 주고 당연히 파밍을 많이 했는데도 안 나와서 그냥 운이 없다는 이유만으로, 심지어 중천 시즌 초창기 때 피씨방 풀피를 돌리는 캐릭인데 근데도 단순히 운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돈을 더 많이 써야 됩니다.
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
자, 해체하겠습니다.
자, 갈아줬고 그 다음 드디어 칠흑의 정화 풀세트를 맞춰보겠습니다. 최초 세트 포인트가 이천육백구십오, 엄청 많이 올랐네. 인게이지랑 날개 깨기, 그 다음 데모닝이구나. 자, 그럼 세렌디피티였던 족지스 드렌 칠흑의 정화로 한번 바꿔봤는데 여기에서 데미지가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체크해보겠습니다. 원래 기존에 세렌디피티 끼고 있을 때가 딱 이 데미지였어요. 삼백구십사억. 아직 졸업은 못했어요. 무기조율은 검은 지향이 부족해서 이조율이고, 그리고 흑화는 안 올렸고 디레지 방어구는 두 개밖에 못 올렸어요. 검마한테 유일장비 몰빵하느니라 부캐릭터가 안 나오더라고요. 자, 여기에서 님들 왜 억칠흑 하는지 알겠죠? 봐봐, 이게 그 전에 삼백구십사억이었어요. 그리고 던담 등수가 육백이십 등이었어요. 근데 그냥 세팅 바꾸자마자 오백육십억이 됐어요. 딜러 랭킹은 사십이 등이 됐어요. 심지어 여기에서 흑아 올리고 개기지로 좀 털어가지고 디레지 방어가 아직 졸업도 안 했는데 그거 맞추고 그 다음 삼조율까지 해주면 그러면 육백억은 그냥 뚫어요. 육백 몇 억까지 될 듯. 그것까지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만약에 무기 삼조율하고 귀걸이 금화부 바꾸고 디레지의 방어구 전부 다 업그레이드하고 흑아 세 개 전부 다 업그레이드 했을 때 기준으로 딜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개용화? 아, 안개용화도 삼십까지 해볼게요. 자, 적용하면 쓰리, 투, 원, go. <laughs> 육백팔십일억 딜러 랭킹 육 위. 여러분들 왜 칠흑을 가야 되는지 보이시나요? 딜러 랭킹 육 위가 돼요. 육 위. 육백 등에서 백 배가 올라요. 백 배. 육백 등에서 육 등으로. 와, 칠흑 가야겠죠? 그냥 괜히 칠흑이 지금 가격이 떡상한 거 아니에요.
이게 맞냐 십종미나?
맞아. 이래도 칠흑을 안 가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칠흑 가야 돼요. 근데 이 장비 밸런스를 일 년 넘게 계속 냅두고 있다라는 게 레전드. 칠흑의 정화는 중천 시즌이 시작할 때 퍼섭에서 본섭 넘어오면서 이십칠 퍼센트 너프가 된 거이다. 지금 개쓰레기 장비라고 평가받고 있는 소울페오리, 마르게 영역 이런 애들은 한번 크게 상향을 받은 상태이다. 억칠흑 해버렸습니다. 데미지가 미친듯이 올랐네요. 이걸로 바로 악연 가면 돼요. 그냥 막말로 여기서 칠흑하고 뭐 하면 아륵 쩔도 되는 거 아니야. 디레지 악연 쩔도 되고 백 퍼센트 배열 공대도 그냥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. 세렌디피티였으면 디레지 악연 일반 공대도 못 가는데 심지어 딜러 랭킹 육 위까지 올라간다. 던서운 이야기.